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조명을 안 켜니까 피부가 <clears throat> 음, 조명빨. <laughs> 아직 여기 보세요. 현재 구독자 수 구십구만 구천구백이십 명. 이제 좀 있으면은 저도 백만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사실 제가 곧 백만 유튜버 이거 티 있잖아요. 이거 작년에 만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저도 이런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 여기에 실시간 카운터가 안 돼서 새로 고침 신공으로 좀 썰 좀 썰 좀 풀다가 <laughs> 갈라 그랬는데 바로 백만이! <laughs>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하, 이거 작년인가? 벌써 일 년, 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? 아무튼 작년부터 이 수식어 곧 백만 유튜버였는데 이제 진짜 백만 유튜버 됐습니다. 여러분들 덕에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도 진짜 이런 날이 오네요. 하, 제가 그래서 제가 사실 백만 되면 요거 퍼포먼스를 좀 하려고 그랬거든요. 잠시만요. 이게 좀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이게 사실 이 옷을 만들 때부터 이게 꼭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덕입니다, 진짜. 저도 이제 당당하게 곱백만이 아니고 꼭지 <clears throat> 백만 유튜버 <laughs> 백만 유튜버 브링이 됐네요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이 네 평짜리 방 한 칸에서 어, 딱히 잘난 것도 없는데 맨날 캔커도 보고 게임하고 여러분들한테 뭐 조금 잠시나마 웃음 드릴 수 있게 노력은 했지만 뭐 잘난 것도 없고 솔직히 생각해도 저도 제가 뭐 말빨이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뭐 잘생긴 것도 아니고 뭐 능력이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런 저를 여러분들이 사랑을 무럭무럭 주셔가지고 어, 백만 유튜버까지 이렇게 잘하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뭐 너무 기쁘고 아, 좀 두, 두서도 없습니다. 하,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웃음 줄 수 있는 컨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혹시나 <laughs> 아이 꼭지 볼까봐 <laughs> 저에게 혹시 궁금하시거나 뭐 그런 거 있으면 이번엔 좀 진지하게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질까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 밑에 댓글로 궁금하신 점 달아주시면 조만간 큐 앤 에이 영상과 함께 또 백만 이벤트 영상도 같이 올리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